말씀의 이제 순종입니다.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첫 번째 미션, 오다를 딱 내립니다. 반응이 궁금하죠? 백성들이 어떻게 할까? 따라줄 수도 있거든요. 불순종할 수도 있거든요. 막 반항하고, 예, 목소리 또 네가 또 모세 흉내 낸다. 네가 뭔데 자꾸 이렇게 뭐 말하고 그러냐? 뭔데? 네가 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백성들이. 그런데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백성들이 전적인 지지를 보냅니다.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이걸 들었을 때에 여호수아의 느낌, 위로 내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그 옆으로 펴지는 그 백성들의 든든한 이 충성된 이 말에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지 짐작이 되시죠? 다 보십시오. all입니다. 이 케이제이브이, King James Version으로 보면요, 다 all입니다. All, with, uh, whithersoever라는 이 말도 있지 않습니까? 보내는 어디를 보내든 모든 곳을 보내더라도 내가 따라가겠다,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All thing, 모든 것. 그리고 모든 사람, whoever, 모든 사람. 그리고 모든 말들, words in all, 모든 말, 어, 바로 되네요. 이렇게 모든 말까지 이게 다 all입니다. all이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all, all, all. 이 말에 대해서 다 하겠다는 거예요. 다 하겠으니까, 어? 모두 우리가 이제 승리의 비결은 오직 말씀 순종이고, 당신의 우리가 모든 것, all을 다 따를 테니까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단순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호수아의 승리의 비결이면서 동시에 우리 삶에 있어서 승리의 비결입니다. 너무나 감격을 받았겠죠, 이 여호수아가. 얼마나 힘이 됩니까? 그 리더십을 딱 부여해 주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부여해 주고 그 옆에 있는 그 있는 백성들이 부여해 줄 때 그 여호수아가 받았을 느낌. 승리의 비결은 오직 말씀 순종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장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전쟁의 전략을 알려줄 거라 생각했어요. 군비를 어떻게 해라, 식량을 어떻게 해라, 전략은 이런 거다, 훈련이 이런 거다 기대하고 막 그걸 기대했는데 그런 말은 이런 방법도 없어. 오직 말씀. 전쟁의 성패 원리는 이 원리를 보여주는 책이 여호수아 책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 불순종하면 패배.
자, 구약 성경을 통독하는 방법을 여러분 팁을 하나 알려주면요, 템포를 잘 익게 됩니다. 이 템포가 굉장히 앞부분에 빨리 템포가 진행하는 부분들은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거는 상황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주고 배경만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요, 대화 형식으로 딱 멈춥니다. 멈추고 주거니 받거니 만담 형태로 대화가 일어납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일 절에 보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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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유숙하더니, 지금 일어났던 일들 보세요. 싯딤에서 정착했던 거에다가 정탐꾼을 보냈고, 정탐꾼이 그 여리고성에 들어갔고 그 안에 유숙하고 한 삼, 사 일 정도 일어날 일들을 지금 일 절에 그냥 끝을 내버립니다. 너무 빠르죠, 속도가. 근데 뒤에 조금 지나서 이 장 뒤에 들어가면 라합하고 대화하는 장면 보세요. 딱 멈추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계속 대화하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 포인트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는 그냥 상황만, 상황 정보만 딱 주고 빨리 넘어가 버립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꽂히면 안 됩니다. 여기는 아, 이런갑다 정도 하고 넘어가야 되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 대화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그 대화 가운데 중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싯딤은 저 오른쪽에 있는 저기서 여리고가 바로 오른쪽입니다. 그 요단강만 건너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앞에 강이 있고 바로 여기 보입니다. 바로 있습니다. 싯딤이 어디냐면 우리 민수기 때 이스라엘 백성이 음행했던 장소 아시죠? 시몬이 그 들어가가지고 막 음행을 해가지고 사만 명이 죽었던 그 장소. 하나님은 꼭 실패한 장소에 다시 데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성공하게끔 회복시키게끔 하죠. 여기가 이 장소죠. 싯딤의 장소죠. 그래서 여기서 출발을 시킵니다. 정탐꾼을. 반드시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장소가 중요합니다. 장소도.